언제부터 아팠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작년 팔월부터 그때쯤 몸이 약간 이상한 게 좀 느끼긴 한데 별로 신경 안 썼어. 어. 그때부터 그렇다 한 시월인가 그때쯤 좀 심해가지고 그래서 응급실 갔다가 거기서 간경 그런 거 알게 되고.
그러면은 아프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예요?
아, 옆 사람들 지금 지켜본 사람들이 슬플 때, 뭐 걱정할 때 그 되게 그거 보면 좀 안쓰러우고 좀 마음이 아프죠. 고생 제가 해야 되는데 뭐 다른 사람들한테 고생시키고 원래는 제가 아파야 되는 건데.
그럼 일주일에 한 번씩 통원 치료를 하게, 하게 되면 한 달만 해도 백육십만 원인데 그거를 다 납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부담을 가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죠.
소중한 기부 감사드립니다.
댄스팀 그리고 밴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는 점심
상상 페스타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커피 너무 맛있어요.
상상유니브 축제에 참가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캘리그라피까지 하게 돼서 너무 뿌듯합니다. 상상유니브 화이팅!
A feeling that I know so well. Well, oh, it's got me in its spell. Oh, a feeling that I know so well.
Oh, it's got me in its spell. It's such a sweet sensation.
안녕하세요. 충북 상상유니브에서 오월에 가장 큰 페스타가 열렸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 감사하고 저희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했는데 많이 즐겨주시고 가세요. 청춘상고 화이팅!
케이티앤지 상상펀드로 저번에 이렇게 기부를 했었는데 다시 한번 도움을 주는 거잖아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솔직히 고맙죠. 뭐 재료비, 뭐 기조비 지금 되게 걱정되고 문제인데 도와주는 거라고 하니까 더 기쁜 마음이에요.
도움을 주는데 혹시 하고 싶은 말이나.
그 지금까지 도와주신 뭐 학생들, 뭐 교수님들, 뭐 그 사람들 뭐 있어서 지금 지금 이 자리에 지금 있는 거고, 그래서 뭐 고마운 마음, 마음 지금 가지고 있고.
청춘의 상상을 구하자!